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인주 기본굿 이벤트 후기인데요. 이렇게 뜯어 반팩으로 보내줬고 엄청 푸짐하더라고요. 제가 당첨될 줄 몰랐는데 당첨됐다고 해가지고 받았어요. 배송비도 인주가 내주었고 어, 옆에도 써있네요. 되게 배송도 빨리 해줬던 것 같아요. 아이고 아이고. 제가 비건구도, 비건구도 이렇게 그렇게 많진 않은데 좀 있어요. 오, 엄청 푸짐하죠. 덤까지 인주 쿠폰도 넣어가지고 이벤트 치고 너무너무 푸짐하더라고요. 뭔가 요즘 이벤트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 마고 앨범부터, 헉! 어떡하지? 어머, 네, 일단 마고 앨범부터 뜯어볼게요. 오, 이렇게 그냥 씨디 이런 거랑 소원 언니 음 팝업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소원 언니 팝업이고, 그다음에 나머지 포토북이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전 마고 걸, 걸, 걸스 버전이었나? 근데 이 버전이 제일 좋은데 이렇게 이 버전으로 왔습니다. 그다음 그 다음에 임소님 출처 한컵 반스, 그다음 인주 쿠폰이 세 개 나왔어요. 그리고 출처 이거는 반반씩 돼 있는 거고, 이건 너의 순간인데 이건 한 세트인 것 같고, 이건 인주 출처 한 세트고, 이렇게 진짜 인주 출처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덤까지 줬고, 덤은 옆으로 뜯어볼게요. 오, 뭐야? 이렇게 푸짐하죠? 덤인데 덤이 아닌 것 같아. 뭐야 뭐야. 이렇게 폴라랑 보양님 출처 떡매, 그다음 포카들이 왔는데 와, 진짜 많이 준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 넣은 순간 받고 싶었는데 이렇게 넣어주었고, 출처를 전부 작성해서, 어, 이거는 퓨리님이 아닌가? 아니야, 서우님인가? 판스랑 퓨리님이었나봐요. 진짜 이렇게 출처를 일일이 덤대도 다 적어줬어요. 예쁜 게 많네요. 이 홀로그램 없는 버전 이렇게 있고, 이건 뒷면입니다.
이렇게 아 인주 이벤트 후기고, 그러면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제 여자친구 굿즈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띵나 비원고 이벤트 후기고, 이거는 이제 원콘 예린 에이알 포카를 원가에 싸게 구입을 해서 증정포 이제 만 천팔백 원에 구입을 해서 온 건데 이것부터 뜯어볼게요. 이건 증정비로 구매한 거라 아, 지난주 목요일인가 배송하셔서 오늘 월요일에 왔고요. 이거는 이제 지난주 화요일인가 수요일에 배송했는데 저는 오늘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늘 왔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 아마 종이에 그 뭐 주소가 붙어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직권 그거 해주셨네요. 아, 편지부터 보겠습니다. 헉! 헐, 고파되어서 같이 원가에 해주신 거예요. 아, 감사합니다. 저는 포카만 입을 저는 원래 프레임까지 일괄로 같이 원가에 사려고 했는데 그 프레임이 거래 중이라고 하셔가지고 따로 이제 넣어주신다는 말씀 못 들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다 같이 어, 제가 이게 다 사람들이 풀미를 진짜 엄청 붙이시더라고요. 포카만 이만 원 넘어가는 거고 프레임만 뭐 만 원 정도 하는데 대박. 어떻게 이걸 원가에 구하지나 진짜. 아, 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티켓이랑 예린 언니 프레임, 포카까지 있어요. 포카는 미개봉이라 하셨는데 일단 한번 하자 확인을 위해서 뜯어볼게요. 미개봉이라서 하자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조금 이 정도는 뭐 원가에 구한 게 어딥니까 여러분? 이렇게 여러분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이쁘지 않나요? 저는 이거는 넣어주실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. 어, 본장에서 구매했고 이거 띵나 거 열어볼게요. 제가 진짜 띵나 이벤트 엄청 잘 당첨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진짜 제 운이 완전 레전드. 맨날 되는 하는 이벤트마다 다 당첨이 돼요. 완전 레전드. 근데 엄청 푸짐해가지고 진짜 너무 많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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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많죠? 자, 일단 제가 이거 때문에 중복은 좀 팔았는데 어, 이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이거는 소희님 피처이고 표리님 어기난도 이렇게 왔습니다. 이건 쪽지인데 일단 나중에 볼게요. 이렇게 표리님 처음 보는 쪽지랑 금송 핀버튼까지 보내주세요. 헐, 이렇게 오 주문이라 이런 사탕? 이거 같은데 이거 이런 아이스크림 사탕이랑 수박꼭지랑 편지랑 청포도 사탕 두 개가 왔어요. 음, 그만 이렇게 엄청난 뭐 엄청 푸짐하죠 진짜. 이런 이벤트 후기였습니다. 네, 안녕.